형들, 요즘 시장 이상하다고 느끼는 사람 없냐? AI로 세상이 바뀐다는데 숫자는 점점 미쳐가고 있어. 지금 형성된 AI 버블, 닷컴 버블의 17배의 규모래. 말도 안 되지? 근데 그 중심엔 엔비디아, 오라클, 구글, 메타, 마소, 아마존이 다 있어. 2008년 금융위기를 예측했던 마이클 버리가 이번엔 AI 버블 붕괴의 조 단위로 숏을 걸었대. 이유, 이 다섯 기업이 회계상 꼼수로 순이익을 240조나 부풀렸다는 거야. 감가상각 기간을 늘려서 손실을 장부에서 숨긴 거지. 매출 성장률은 둔화됐는데 AI 투자 명분으로 오라클, 메타, 알파벳이 두 달 사이 95조를 빌렸어. 오라클의 부채 자본 비율은 무려 500%. 이건 그냥 빚으로 투자하는 도박판이야. 그럼 AI가 정말 기업에 혁신을 줬냐? 맥킨지 조사에선 64%가 좋아졌다 말했지만 실제로 돈 벌었다는 기업은 39%뿐이야. 절반은 AI 써봤더니 오히려 혼란만 늘었다고 했고, 특히 왜 이런 답이 나오는지도 모르는 불투명함이 문제야. 그런데도 시장은 흥분했지. 매출 140억짜리 리게티가 시총 15조, 짜파게티로 2100억 벌어들이는 농심보다 6배 비싸. 이게 말이 되냐? 이 패턴 어디서 많이 봤지? 닷컴 버블 때도 작은 주식들 먼저 빠지고 그 다음 거대 기업이 무너졌어. 지금 그 전조가 다시 오고 있다는 거야. AI는 분명 기회야. 하지만 혁명은 지금이 아니라 조금 더 천천히 올 거야. 그 전에 버블이 터지면 체감상 IMF보다 두세 배는 힘들 수도 있어. 형들, 지금은 투자보다 방어를 생각할 때야. 버블은 항상 터지고 나서야 진짜였다는 걸 알게 되거든. 실투대회 우승자의 시크릿 매매 기법 공개, 정확도 높은 작도를 하는 법, 정교한 타점을 잡는 법, 성공한 투자자의 원칙, 이 모든 것을 86페이지에 담았습니다. 프로필 링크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고 받아가세요.